보스턴, 부와 혁신, 세계적 명문 기관들로 잘 알려진 도시. 하지만 그 고층 건물들과 역사적인 매력 뒤에는 전혀 다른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집이라 부를 곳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지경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도시 중 하나인 보스턴의 겉모습 아래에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에피소드에서 저와 탐험은 단순한 뉴스 헤드라인을 넘어서 보이지 않는 거리와 말해지지 않은 이야기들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이곳에서 노숙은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매일의 투쟁입니다. 보이지 않는 보스턴. 진짜 삶, 진짜 투쟁. 보스턴은 기회, 역사, 그리고 진보로 잘 알려진 도시입니다. 하지만 이 도시의 활기찬 분위기 뒤에는 조용한 현실이 존재합니다. 쉽게 간과될 수 있는 현실입니다. 매일 밤 수천 명이 집 없이 잠자리에 듭니다. 이들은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이미지와는 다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한때 안정적인 직업과 가족, 일상생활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예기치 못한 일이 닥쳤습니다. 일자리 상실, 질병, 임대료 인상, 혹은 개인적인 위기, 그리고 모든 것이 갑작스럽게 무너졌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금 차 안에서 자면서도 자녀를 학교에 보내기 위해 애쓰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이 가진 전 재산을 담은 가방과 함께 벤치 위에서 잠을 청합니다. 많은 이들은 안전하고 따뜻하게 그리고 눈에 띄지 않게 지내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합니다. 이들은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호시설에서 나와 자립을 시도하는 젊은이들, 외상 후 스트레스로 고통받는 참전용사들, 노동시장에서 밀려난 중장년층까지. 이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것은 단순한 고난이 아니라 바로 회복력입니다. 모든 것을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직에 나서고 지원을 요청하며 무료 급식소나 쉼터에 나타납니다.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거가 없는 상황에서는 모든 한 걸음이 두 배는 더 어렵습니다. 노숙은 종종 개인의 실패로 인식되곤 합니다. 하지만 대개의 경우 그것은 시스템의 실패입니다. 누군가가 쓰러질 때 그들을 받쳐줄 수 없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데 너무 늦는 시스템 말입니다. 원인과 해결책을 탐구하기에 앞서 우리는 이곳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사람들, 실제로 살아가는 진짜 사람들, 주목받아야 마땅한 존재들 말입니다. 우리가 이들을 진심으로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전혀 다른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고 더 나은 해답을 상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어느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도시를 만드는데 진정 무엇이 필요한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뿌리 깊은 원인, 왜 노숙은 계속되는가? 보스턴처럼 번영하고 교육 수준이 높은 도시에서 노숙 문제는 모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는 안정적인 주거 없이 살아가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있으며 그 이유는 우리가 겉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깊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문제는 바로 감당할 수 없는 주거 비용입니다. 보스턴은 미국에서 임대료가 가장 높은 도시 중 하나로 침실 하나짜리 아파트의 월세가 2,500달러를 훌쩍 넘는 경우도 흔합니다. 일반적인 수입을 가진 가정이나 근로자들에게는 이 금액이 감당 불가능합니다. 심지어 정규직으로 일하는 사람조차 월세를 따라잡지 못해 결국 주거를 잃게 되기도 합니다. 여기에 경제적 불안정이 더해집니다. 갑작스러운 질병, 실직 혹은 예상치 못한 지출은 사람의 삶을 순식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저축이나 지원이 없는 경우 단 한 번의 월세 연체가 곧 강제 퇴거로 이어지고 그 다음은 거리로 내몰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위기는 단순히 돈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정신건강 역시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길거리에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PTSD, 우울증, 정신분열증 등 치료받지 못한 질환을 앓고 있습니다. 그러나 치료를 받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예약은 힘들고 서비스는 과부하 상태이며 안정적인 주거가 없으면 치료를 지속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또 하나의 요인은 약물 사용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주거 상실의 원인이 되며 또 다른 사람에게는 거리에서의 삶과 트라우마를 견디기 위한 수단이 됩니다. 어느 쪽이든 장기적인 지원 없이는 벗어나기 힘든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특히 취약한 집단도 있습니다. 보호시설에서 자립하는 청년, 가정폭력 생존자, 이민자, 그리고 참전용사들이 그들입니다. 이들은 종종 가족이나 제도적 보호망이 부족하고 언어 장벽, 법적 지위 문제, 폭력으로 인한 트라우마에 직면해 있습니다. 일부는 군 복무 후 민간 사회에 적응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 모든 것의 밑바탕에는 더 큰 진실이 있습니다. 보스턴의 제도는 누군가가 무너질 때 그들을 붙잡아 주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긴급 지원은 존재하지만 대부분 너무 늦거나 너무 부족합니다. 서비스는 분산되어 있고 도움이 절실한 이들은 복잡한 신청 절차, 예약 시스템, 자격 조건의 그물망 속에서 길을 잃습니다. 결국 노숙은 단순한 개인의 불운이 아닙니다. 더 큰 실패의 거울입니다. 사람들을 시장 밖으로 내모는 주거체계, 한계에 다다른 의료 시스템, 그리고 구멍투성이의 사회 안전망. 이것들이 바로 노숙 문제를 오늘날까지 지속시키는 진짜 이유입니다.
사회적 원인, 사회적 지원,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노숙의 원인이 복잡하고 뿌리 깊긴 하지만 보스턴은 결코 손 놓고 있지 않았습니다. 도시 전역에는 다양한 사회 지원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며 이는 일시적인 안식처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삶을 다시 세울 기회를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응급 쉼터입니다. 추운 겨울밤, 이곳은 거리의 삶에서 벗어나 따뜻한 식사와 안전한 잠자리를 제공하는 공간이 됩니다. 시 정부기관, 교회, 비영리 단체들이 운영하는 쉼터는 특히 혹한기 생존이 절박한 시기에 밤낮 없이 운영됩니다. 보스턴은 또한 노숙인을 위한 의료 네트워크 확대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동 진료소는 노숙인들이 모이는 지역이나 캠프를 직접 찾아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팀들은 기본적인 진료, 정신건강평가, 지속적인 지원으로 연결되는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치유의 첫걸음이 됩니다. 지역 병원과 협력해 운영되는 정신건강 프로그램은 심리치료, 약물 처방, 사례 관리를 통해 도움을 주고자 하지만 수요가 너무 많아 대기 명단이 길고 추적 치료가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식량 지원 역시 중요한 축입니다. 급식소, 커뮤니티 냉장고, 푸드뱅크 등은 보스턴 전역에서 누구도 굶주리지 않도록 하고 있으며 지역 비영리 단체와 종교 단체들은 매주 수천 끼의 식사를 제공하면서 단순한 식사 이상으로 신뢰와 공동체 의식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단순히 하룻밤 머무는 것을 넘어서는 전환형 임시 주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위기에서 벗어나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일정 기간 동안 임시 주거를 제공하고 생활기술 교육, 직업 상담, 사회복지사와의 영예를 통해 자립을 도와줍니다. 더 나아가 하우징 퍼스트 같은 프로그램은 선결 조건 없이 먼저 영구 주거지를 제공하고 그 후 의료, 상담, 직업 알선 같은 다양한 지원을 연결해주는 방식입니다. 이 모델은 이미 여러 도시에서 만성 노숙을 줄인 효과를 입증했고 보스턴도 점차 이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도의 틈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많은 프로그램이 개별적으로 운영되어 도움이 필요한 이들이 여러 기관을 찾아다녀야 하는 현실입니다. 누군가는 이곳에서 음식을 받고 다른 곳에서 잠자리를 구하고 또 다른 곳에서 진료를 받지만 이 모든 과정을 이어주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부의 대응, 단기 지원에서 장기적 비전으로.
보스턴시 정부와 매사추세츠주는 오랜 시간 동안 노숙 문제에 대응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간 단기적인 응급조치에서 벗어나보다 안정성과 장기 전략에 중점을 두는 방향으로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하우징 퍼스트 모델의 도입입니다. 이 접근 방식은 주거를 제공받기 전에 약물 중단이나 취업 같은 조건을 먼저 충족시키기를 요구하는 대신 영구적인 주거를 우선 제공한 뒤 상담이나 직업 지원 같은 서비스를 그 다음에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는 사람들이 삶을 다시 시작하려면 먼저 안정적인 기반이 필요하다는 현실을 반영합니다. 시 정부는 여전히 추운 겨울철 생명을 지키기 위한 응급 쉼터 운영에 자금을 지원하고 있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그래서 보스턴은 동시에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 공급 확대에도 투자하고 있으며 해당 주택을 건설하는 개발업자에게는 세금 감면과 허가 절차 간소화 같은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진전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지만 수요를 따라가기에는 여전히 속도가 부족합니다. 시는 또한 이동형 현장 대응팀을 운영해 의료진과 사회복지사가 인도, 공원, 지하철역 등 거리에서 사람들을 직접 만나 기초진료, 쉼터 연계, 병원 이동 지원 등을 제공합니다. 고용 측면에서도 노숙 상태에서 벗어난 이들을 위해 맞춤형 직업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는 주거 안정과 결합될 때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모든 노력을 뒷받침하기 위해 시는 점점 더 데이터 기반 접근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노숙 인구의 변화와 서비스 이용 현황을 추적함으로써 자원을 보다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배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산 부족과 기관 간 협력의 한계 같은 과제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방향은 명확합니다. 보스턴은 이제 단순한 위기 대응에서 벗어나 두 번째 기회를 설계하는 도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전된 해법, 지속 가능한 변화를 위한 설계도. 보스턴의 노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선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주거를 안정의 보상이 아닌 인간의 기본권으로 보는 포괄적이고 장기적인 계획이 필요합니다. 이 비전의 중심에는 하우징 퍼스트 모델의 확대가 있습니다. 목표는 이 방식을 예외가 아닌 기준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영구 주거 접근성을 높이는 동시에 정신건강치료, 약물 중독 회복, 직업 지원 등 다양한 서비스를 하나로 통합한 지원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저렴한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한 과감한 투자입니다. 그 방법으로는 공공부지를 활용한 주택 건설, 세금 혜택을 통한 민간 개발 장려, 모듈형 주택, 공동 생활 공간, 초소형 아파트 같은 새로운 모델 도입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주택은 단순히 저렴할 뿐만 아니라 빠르게 공급할 수 있고 다양한 연령과 배경에 맞는 요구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은 토지 이용 규제 개혁입니다. 보스턴의 많은 지역은 여전히 다가구 주택이나 혼합 용도의 건물을 제한하는 규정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칙을 현대화하면 합리적인 밀도 증가와 함께 더 포용적인 지역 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술 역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주택 현황 추적, 지원 서비스 연결, 복잡한 신청 절차를 간소화할 수 있는 중앙통합 디지털 플랫폼은 많은 이들이 도움을 요청하는 데 느끼는 혼란과 좌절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주거 외에도 교육과 직업훈련 역시 해결책의 일부가 되어야 합니다. 직업교육, 견습 과정, 지역 고용주와의 협력 프로그램을 통해 개인의 자신감과 경제적 자립을 회복할 수 있으며, 이는 주거 안정과 결합될 때 지속 가능한 삶으로 가는 길을 만들어줍니다. 정신건강 지원은 클리닉을 넘어서 지역 기반 치료, 동료 주도 프로그램, 조기 개입을 통해 더욱 강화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도시계획에는 치유와 회복을 위한 환경, 녹지 공간, 커뮤니티 센터, 접근 가능한 공공장소가 포함되어야 하며, 이는 안전, 존엄성, 사회적 연결을 촉진합니다. 이 모든 요소는 따로가 아닌 함께 작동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노숙은 단순한 주거 문제가 아니라 도시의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치는 구조적인 도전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헌신과 창의성, 그리고 연민이 있다면 보스턴은 그 누구도 뒤처지지 않는 도시를 만드는 선두주자가 될 수 있습니다. 공동체의 참여, 퍼즐의 마지막 조각. 아무리 똑똑한 정책과 강력한 프로그램이 있어도 종종 간과되는 한 가지 필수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역사회의 참여입니다. 어떤 정부 계획도 시민들의 지지, 연민, 그리고 참여 없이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노숙은 고립된 공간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이웃, 인도, 상점 앞, 학교 근처 등 우리의 생활 공간 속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지역사회가 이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문이 열릴 수도 벽이 세워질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는 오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노숙을 게으름이나 잘못된 선택의 결과로 여깁니다. 하지만 진실은 훨씬 더 복잡합니다. 노숙인을 낯선 타인이 아닌 누군가의 형제자매, 부모, 자녀로 보기 시작하면 우리의 인식은 달라지고 그 인식의 변화는 실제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상적인 사람들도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쉼터에서 봉사하고 식사를 준비하며 옷을 기부하거나 직업 멘토링을 제공하는 것. 이러한 일들은 실질적인 도움입니다. 종교단체나 시민단체는 지원 행사를 주최하거나 임시 서비스 공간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참여는 행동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목소리를 내는 것, 즉 옹호 활동도 중요합니다. 청원에 서명하고 시의회 회의에 참석하고 주택정책 개선을 요구하는 일, 이것들이 변화의 계기가 됩니다. 시민들이 움직이면 정치인은 듣게 되고 변화는 가까워집니다. 학교와 지역 언론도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교육하고 낙인을 없애며 공포 대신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실제 이야기를 전달함으로써 말입니다. 기술 역시 이러한 참여를 도울 수 있습니다. 쉼터 침대 현황, 필요한 기부 물품, 봉사 기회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앱이나 플랫폼은 시민들이 즉각적인 방식으로 돕게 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이러한 참여가 계절적인 관심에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노숙은 명절 기간에만 존재하는 문제가 아니라 연중 계속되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돌봄만이 장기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결국 이 위기의 본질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해답 역시 정책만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존중으로, 인내심으로, 그리고 누구도 희망에서 멀어지지 않았다는 믿음으로. 보스턴이 단순한 도시를 넘어 하나의 공동체로 뭉칠 때 그 연민은 실질적인 진전으로 이어지고 모든 시민이 자신만의 집이라 부를 수 있는 공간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집이 없는 한 사람 한 사람 뒤에는 말해지지 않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상실과 회복력, 그리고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바꿀 수는 없지만 때로는 작은 관심 하나가 변화의 시작이 됩니다. 이번 에피소드가 여러분에게 어떤 생각이나 감정을 불러일으켰다면 아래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주세요. 때로는 작은 대화 하나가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